쿠팡·하이마트 통틀어 가장 잘 나가는 벽걸이 에어컨 탑삼. 캐리어 인버터 클라윈드 벽걸이 에어컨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십팔 점 칠 제곱미터 면적에서 쾌속 냉난방 기능이 뛰어나 여름철 더위도 거뜬히 이겨낼 수 있답니다. 특히 자가진단 기능 덕분에 문제가 생기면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안심이 돼요. 설치도 친절하게 방문해 주셔서 간편하게 끝냈고 에너지 효율이 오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어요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강력히 추천합니다. 최신형 LG전자 인버터 여섯 평 휘센 벽걸이 에어컨 에스큐 공육 이지 더블유비에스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냉방 성능이 뛰어나서 여름철 더위에 대비하는 데 최적입니다. 소음도 적어 밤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에너지 효율도 높은 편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고객 서비스도 좋고 에이에스가 원활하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하이얼 인버터 십팔 점 칠 제곱미터 셀프클리닝 벽걸이형 에어컨을 설치한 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사용 면적이 적당해 작은 방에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네요. 에너지 효율이 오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하고 풍량 조절 기능 덕분에 바람의 방향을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쾌속 냉난방 기능은 여름과 겨울 모두 유용하게 쓰이고 셀프클리닝 기능 덕분에 관리가 쉬운 점도 마음에 듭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로 손쉽게 설치했으니 초보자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추천합니다.